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. 픽그램 스케치. 빠른 독해 바른 독해 구문 독해 삼 강 오 번. 식품용기에 포함된 비피에이 성분과 인체 유해성 논쟁. 많은 제품들은 판매 중인 지역 슈퍼마켓에서 포함되고 있습니다. 하나의 화학물질을 비스페놀 A라고 불리는 더 흔히 알려진 비피에이라는 이름으로. 비피에이는 발견될 수 있습니다. 플라스틱 안에서 만드는 데 사용되는 음식 용기들을 그리고 젖병들을. 비피에이는 플라스틱 식품 용기, 젖병, 통조림 캔에 사용되는 화학물질이다. 이 물질은 음식에 스며들 수 있어 섭취를 통해 인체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다. 비피에이는 자연 호르몬과 유사한 구조를 가져 중요한 신체 기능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다. 비피에이 사용을 금지할지에 대한 논쟁은 있지만 전문가들은 이를 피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고 조언한다. 비피에이는 인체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으므로 그 사용에 대해 신중히 접근할 필요가 있다. 비피에이는 플라스틱 식품 용기, 젖병, 통조림 캔에 사용되는 화학물질이다. 이 물질은 음식에 스며들 수 있어 섭취를 통해 인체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다. 비피에이는 자연 호르몬과 유사한 구조를 가져 중요한 신체 기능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다. 비피에이 사용을 금지할지에 대한 논쟁은 있지만 전문가들은 이를 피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고 조언한다.